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엠비씨 뉴스데스크 대전, 세종, 충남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대전 엑스포를 상징했던 마스코트, 이 꿈돌이 기억하십니까? 아, 최근에 복고, 더 나아가 복고 즉 레트로의 새로움을 더하는 뉴트로 열풍 속에 대전의 과거 추억들이 소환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로 지친 이들에게 복고는 어떤 의미인지 취재했습니다. 문은선 기자입니다.
커다란 삼각형 머리에 별을 단 더듬이. 삼사십 대들에게 아련한 추억인 구삼 대전 엑스포 마스코트 꿈돌이입니다. 무려 삼십 년 가까운 세월을 뛰어넘어 꿈돌이가 다시 뜨고 있습니다. 전국의 마스코트들이 모여 벌이는 국내 한 포털 사이트 서바이벌 예능 프로그램 덕인데 이 프로그램 인기의 중심에 꿈돌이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떤 그 모델로 사실은 이제 삼았던 건 뭐 펭수였어요. 이제 기왕이면 우리도 갖고 있는 캐릭터니까 이제 활용을 해보자는 어떤 의도로 이제 나갔었는데 어, 의외로 이제 그 반응이 좀 좋더라고요.
지금은 어른이 된 팔, 구십 년대생들의 추억을 소환하다 보니 고군분투하는 꿈돌이가 내 모습 같아 응원하게 되고 그래서 그를 향한 응원은 우리 자신을 향한 것이기도 합니다. 오십 년 넘게 버려졌던 빈집이 카페로 전시장으로 탈바꿈한 대전 소제동 골목은 단순히 먹고 즐기는 공간 그 이상입니다. 복고의 새로움을 더한 레트로 감성, 철도 관사촌으로 유명한 이곳이 일 년에 오십만 명이 찾는 전국 레트로 성지가 된 이유입니다.
대전이라는 도시는 철도하고 함께 성장한 근대 도시입니다. 근데 이곳이 바로 대전의 시작을 함께한 그런 역사적인 스토리가 있는 지역이고요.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그 스토리가 주는 특유의 감성에 끌리게 된 것 같습니다.
올여름 가요계를 강타한 그룹 싹쓰리 열풍에서 보듯 복고 그리고 뉴트로 열풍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을 듯합니다. 우리는 지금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고 어느 때보다 위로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안전하게 인간적인 교류를 나눌 수 있었던 그런 시절로 돌아가서 충족시키고자 하는 그런 동기가 그 복고 열풍의 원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전시는 왕년의 스타 꿈돌이를 활용한 기획상품과 유튜브 영상을 통해 대전 도시 브랜드를 알리고 소제동과 삼성동 일대는 도시 기억 프로젝트 대상지로 정해 재개발로 사라질 지역을 기록으로 남기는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
가로림만을 국가해양정원으로 대전 엠비씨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서산과 태안에 걸쳐 팔천 헥타르에 이를 만큼 광대한 가로림만을 국가해양정원으로 조성하는 사업이 현재 추진되고 있고 올 연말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가 기다려지는데요. 국가해양정원이 되면 어떤 것이 달라질지 조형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스물여덟 개 해양보호구역 중 최초이자 최대 규모의 해양생물보호구역으로 지정된 가로림만. 이를 국가해양정원으로 조성하기 위한 사업은 지난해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가로림만을 글로벌 해양생태 관광 거점으로 구축하는 이 사업은 또 지난해 문재인 대통령의 지역 공약에 우선 반영됐습니다. 이어 해양수산부의 해양신산업혁신전략, 국토교통부의 국토종합계획 등에 포함됐습니다. 특히 해당 지역에 추진되던 삼십여 년에 걸친 조력발전 계획까지 무산시킬 정도로 생태계 보존 필요성이 크게 대두되면서 예타 통과 전망도 밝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로림만 조력발전소로 인한 갈등들을 치유하는 기회도 될 것이고, 사전에 경제성 분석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비씨가 일 점 이 정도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조세재정연구원의 예타도 저희는 반드시 통과될 수 있을 거라고.
가로림만 국가해양정원은 크게 세 가지 방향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해양정원센터와 갯벌정원 등 건강한 바다 환경, 점박이 물범 홍보관과 등대정원 등 해양생태 관광 거점, 생태 탐방 백길과 투어버스, 식도락 거리 등 지역경제 활성화 사업이 추진됩니다. 계획대로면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천칠백십오억 원이 투입돼 사업이 추진되고 생태 보존으로 인한 어민들의 소득 증대와 생태 관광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건강한 바다를 만들기 위해서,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적극적인 지원을 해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어민들도 합심해서 우리의 생활 터전이니까 같이 더 힘을 써서 어, 가로림만을 깨끗한 예, 세계에서 으뜸가는 예, 청정해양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환경가치평가 전국 일 위의 생태 건강도를 자랑하는 가로림만을 국가해양정원으로 조성하는 사업. 당초 계획보다 규모는 다소 축소될 수 있지만 사업 성격에는 변함이 없을 것이라는 전망 속에 올 연말 예타 결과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형찬입니다.
십 년 전 세종시 나성동에서 지금의 세종시가 백제시대 중요한 계획도시였다는 여러 유물이 출토됐는데요. 세종의 역사적인 뿌리를 살펴볼 수 있는 전시회가 국립공주박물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세종시 나성동 유적 사 호인 운무덤에서 발견된 금동신발. 백제시대인 사 세기 무렵 수도인 한성에서 지방의 권력층에게 하사한 물건입니다. 나성동 유적에서는 백제의 고위직 건물을 지을 때 고급 건축재로 쓴 수막새와 오 세기에 제작돼 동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장구의 일부분도 발견됐습니다. 세종시 나성동은 마한 시절인 이 세기부터 금강을 낀 얕은 산지에서 충청과 전라, 경상도를 잇는 길목에 자리 잡았습니다. 백제는 사 세기 말 세종시 나성동에 도로와 건물, 창고 등 사회 기반 시설을 갖추고 금강을 따라 한성으로 지역의 물자를 옮기는 계획도시를 세웠습니다. 백제 왕조가 금강의 지배력을 다지기 위해 건설한 도시로 오 세기 후반 웅진으로 수도를 옮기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백제 한성기 당시에 지역 거점 도시였던 세종 나성동 유적이 천도의 배경으로 고려되었을 것으로 저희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를 건설하던 지난 이천십 년 세종시 나성동에서는 백제시대의 대규모 취락 유적이 발견됐습니다. 삼 년간의 발굴조사 결과 백제시대의 문화 발전과 생활상을 짐작할 수 있는 유물 삼백오십 점이 출토됐습니다.
이제 한성시대 유물하고 공주로 옮겨왔을 때 나성동 쪽에서 나온 유물하고 유물도 이제 비교를 할 수가 있고요.
이번 전시회는 사회적 거리두기 유지를 위해 사전 예약을 받아 시간당 오십 명씩 관람할 수 있고 내년 삼월 일일까지 이어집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섭입니다.
지금까지 대전이었습니다.